네, 안녕하세요. 막강K.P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뭐지 이거? 웬 이상한 화면이 여러분들 맞이하고 있죠? <laughs> 근데 봄인데 지금 가을이냐? 가을로 착각하시는 겁니까? <laughs> 이런 분들 있을 텐데 그냥 봄이라고 꼭 꽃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오늘의 기분이 우중충하네요. 그래서 가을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지금은 이게 딱 좀 스산하고 쓸쓸하고 딱이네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러니까 제가 이상하게 처음부터 그거 띄워놓고 인사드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문제 띄워놓고 자 공부합시다. 시작해요. 이렇게 하기가 좀 그래서 가끔 이제 얼굴 보여드리고 가끔이 아니죠. 거의 많이 얼굴 보여드리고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상태가 정말 이래요. 네, 아침부터 난리가 나서요. 진짜 아침부터 너무 슬프고 짜증나고 힘들고 네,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얼굴이 거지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하는 거 좀 이해해 주시고 그다음에 오늘 해야 될 거 네, 띄워드릴게요. 전체 흐름과 관계된 거를 고르는 문제 유형이고요. 이런 거는 100% 그죠? 느낌 오시죠? 첫 번째 문장 중요하다는 거. 첫 번째 문장은 항상 중요하잖아요. 어머. 네. 첫 번째 문장은 항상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볼게요. 자, there 플러스 비동사 구문이 나오고 있고 뭐가 있다? Some areas of mathematics. 수학에서는요, 그죠? 어떤 부분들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있냐면 너무 long하고, 그죠? 길고 기니까 unpleasant. 아우 슬퍼, 그죠? 기쁘지 아니하고 그렇지만 아이고 이런 basically 너무 기본적으로 routine 꼭 해야 되는 그런 calculations들이 있더라. 그죠? Have to be done. 꼭 행해져야만 하는 이 where라는 요 부분에서 그죠? 주어가 요놈이고 얘가 동사이기 때문에 지금 이 파트가 to be done이 되어 있는 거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시험처럼 만약에 여기를 진행하고 있다 치면 그냥 어떻게 하시면 돼요? 아, 수학에는 어떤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어떻다? 길고 unpleasant하지만 basically 루틴한 그런 calculation들이 있더라. 요게 포인트가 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 다시 한번 첫 문장에서 중요한 거 체크해드리면 수학인데, 그죠? 수학에서 요 파트만 가볼게요. 이런 것들이 있더라. 되셨죠? 그럼 첫 문장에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And there are some good computer programs for doing them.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얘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죠? 첫 번째 문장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컴퓨터 프로그램들이 있어. For doing them. 얘네들을 해주는. 자, 그럼 여기서 이 them이 의미한 바는 당연히, 그죠? 앞에 있는 basically routine calculations 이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수학에서 되게 하기 싫은 그런 계산이 있어요. 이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좀 해놓을게요. 계산이 있는데 그걸 사람이 하지 않고 뭐가 컴퓨터 programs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 이게 지금 첫 번째 문장이었어요. 되셨죠? 근데 그러면서 1번은 어떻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thus 그래서, 즉 앞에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로 인해서 그래서 뒤에 거 이거 덕택에 이렇게 되더라 라는 얘기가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 부분이 빨간 부분이에요. 우리 지금 여기 체크해 놓은 요 부분이 되는 거고 지금 뒤에 부분이 어떻게 돼줘야 돼요? 그죠? 뒤에 1번이 이렇게 연결이 돼줘야 되는 거예요. 계산하기 싫은데 컴퓨터 프로그램들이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 됐더라. 이렇게요. 되셨나요? 그죠? 그럼 그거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Computers can be very useful time-saving devices. 그래서 컴퓨터가 어떤 애더라? Very useful time-saving devices. 시간을 절약해주는 너무너무 유용한 거야. Sometimes so much so that 때때로 너무나 그러하기 때문에, 그죠? 때때로 그래서 라고 그냥 여기는 so much so that은 그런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So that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냥 매우 앞에 거 함으로 뒤에 거 하더라 라고. 그래서 그냥 그래서 라고 붙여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매우 유용하기 때문에, 매우 시간을 절약해 주는 그런 식으로 유용하기 때문에 they enable mathematicians to discover results that they could not have discovered on their own 이라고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연결되는 맥락은 이해되시죠? 그죠? 너무너무 긴 계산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해주는 컴퓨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는 너무나 time을 절약해주죠. 그죠? 그 다음 so that, 그 so much so that 이하를 보시면요. They enable 에서 they는 누굴까요? 요거 이제 싹 다 지워버리고 가볼게요. They는 누굴까요? 그렇죠. 복수 명사 잘 따져주셨죠? Computers. 컴퓨터들이 enable 그러면 요거 알아주셔야 되는데 enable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어 to부정사, to동사 이렇게 나오면 목적어가 요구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더라. 누구가? 그죠? 앞에 나오는 주어가. 그죠? 주어가 가능하게 해줘요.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그죠? 이렇게 항상 쭉쭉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그 컴퓨터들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누가? 이게 지금 목적어죠. 그죠? 그 수학자들이 발견해내요. Results, 결과들을요. 그죠? 근데 어떤 결과들이냐? 자, 여기서 또 여기까지 묶어주시고 슉. 어떤 결과들? They, 그들이 could not have discovered on their own. 자, 그럼 여기서의 they들은 누구? 엄마야. 제 엄마야 못 들으셨죠? 네. <laughs> 자, 이상하게 사람이 몇 살이 됐던 엄마를 외치더라고요. 참, 이게 나이가 많아져도 실수하면 엄마야 그러니까 웃기긴 한데. 자, they could not have discovered on their own에서 이 they, their는 지금 앞에 있는 they랑 다르다는 걸 선생님이 체크해 드렸습니다. 그럼 뭘까요? 그렇죠. Mathematicians. 그죠? 수학자들이 그들 스스로는 발견하지 못했던, 발견할 수 없었던 그런 results들을, 그죠? 결과들을 어떻게? discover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누가? 컴퓨터들이. 자, 그럼 지금 제시되어 있었던 문장과, 그죠? 제시되어 있던 내용과 그 다음에 1번의 내용이 연결이 되나요? 그죠, 그죠. 컴퓨터에서 수학에서 너무 긴 계산들이 있더라. 근데 그거를 누가? 컴퓨터가 해줘. 그래서 컴퓨터가 정말로 좋은 것이야. 시간을 절약하게 해줘서 수학자들이 어떤 결과를 발견할 수 있게 해줘. so로 연결되는 부분. 괜찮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는 됐어요. 근데 2번에서 지금 딱 나오는 말이 nevertheless예요. Nevertheless. 그럼 이거 무슨 뜻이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2번 요 말을 경계로 앞에 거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어. 근데 그 다음에 뒤에 얘기는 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생각해 볼게요. 자, 좋은 것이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쁜 것. 또는 나쁜 것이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것. 이렇게 느낌 오시죠? 지금 이런 느낌이 안 오시는 건 영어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많이 많이 읽어보셔야 된다는 거. 그럼 지금 우리가 생각한 느낌대로라면 2번 앞에 요 파란둥이, 그죠? 파란둥이로 요거 한 부분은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긍정적인 거죠. 컴퓨터 프로그램, 컴퓨터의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할 것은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는 그렇죠. 부정적인 얘기. 컴퓨터가 좋더라. 근데 어떤 면에서는 컴퓨터가 나쁘더라. 내지는 뭐 컴퓨터가 못하는 것도 있더라. 아니면 컴퓨터에 한계가 있더라. 기타 등등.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 된다는 얘기죠. 가볼게요. 그러면 자, Nevertheless, the kind of help that computers can provide is very limited. 오케이, 자, 볼게요. 자, the kind of help, 그지? 근데 그러한 종류의 어떤 도움이야. 근데 컴퓨터가 제공하는 것은 되게 뭐하대? Very limited. 아주 제한적이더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되셨어요? 자, 그럼 여기 잠깐만 정리해보고 갈게요. 자, 2번 뒤에서는 지금 nevertheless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긍정적인 것들이 나왔어. 그래서 뒤는 부정적인 게 나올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컴퓨터가 도와주기 때문에 되게 발견 못했던 것들을 발견해내더라 라는 얘기까지 했는데, 그죠? 근데 그러한 컴퓨터가 주는 도움이 어떻다? 그냥 limited가 아니고 very limited, 그죠? 너무너무 제한적이더라. 나왔죠? 그죠? Nevertheless라는 걸 보고 그런 흐름을 예측하고 읽는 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대로 잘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또 한번 예측을 해볼게요. 뒤에 어떤 얘기가 나와야 될까? 그럼 뭐, 왜? 왜 very limited 한데? 이거에 대한 얘기가 그 뒤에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3번부터, 그죠? 문장의 끝까지 5번까지겠네요. 얘네들은 이런 얘기를 해주던가. 근데 very limited 해. 어떤 면에선 그래. 그렇지만 역시나 도움이 되는 측면은 있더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던가. 둘 중에 하나겠죠. 그죠? 오케이. 요거를 생각 좀 하시면서 다시 이제 3번으로 가볼게요. 한계점. 다 지워버릴까요, 그냥? 자, 한계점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 3번 보시면 One point that deserves to be made is that the lack of women in mathematics is another statistical phenomenon. 뭐야, 갑자기. 자, 여기서 지금 선생님, 저는 이 문장이 이해가 잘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 하더라도 3번이니까 이렇게 잘라버릴게요. 그죠? 자, 이렇게 잘랐어. 그래서 이 문장을 봤어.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어떤 거? 아, 수학에서의, 그죠? 수학에서의 컴퓨터의 한계에 대한 얘기가 나와줘야 되는데, 수학과 컴퓨터의 관계에 대한 얘기가 나와줘야 되는데, 3번은 뭐 하고 있어? 뭔 얘기가 나왔어? 아, 왜 갑자기 무슨 the lack of women? 여자가 부족해. 여자들이 부족해. 에이, 어디서? 수학에서. 아, 이게 무엇이요? 그죠? Another statistical, 또 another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어떤 또 다른 통계학적인 현상이다라는 얘기.
뭔가 앞에 거랑 연결되는 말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나왔지만 뭐예요? 이거 완전히 완전히 뭐가 아니에요. 아까까지 얘기했던, 그죠? 컴퓨터가 수학에 끼치는 긍정적인 측면과 그렇지만 limit가 있더라. 제한이 있더라. 한계가 있더라. 그거랑 연결이 되고 있다, 없다? 안 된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만약 지금 시험 문제를 풀고 있는 중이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너무너무 totally, 그죠? 아니기 때문에 답을 요걸로 착 하고 가시긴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시간적 여유가 있었고, 그죠? 여기까지 뭐 40초도 안 걸렸어. 30초도 안 걸렸어. 그럼 그래도 확인 사살 해줘야 됩니다. 그럼 확인 사살 어떤 식으로? 4번을 보시면서 요 얘기를 하느냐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자, if it happens that your problem or more usually solve a problem is one of the small minority that can be solved by a long and repetitive. 아이고, 길어라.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죠? 아이고, 길어. 내가 좀 헷갈려. 그러면 그 다음에 이것과 이거 4번과 5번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에 주목을 해주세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란 뜻이에요. 반면에. 그럼 지금 if절이 상당히 길어졌기 때문에 읽다가 쥐가 났어. 머리에서 쥐가 나서 내가 지금 뭔 말인지 읽기조차 싫어 라는 반응들이 상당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우선 if절 보지 말고 그 뒤에 주절만 봅시다. Then well and good. 아, 뭔지 모르겠어. 뭔가 생략된 게 많네. 많아. 너무 많아. No, no, no. 그렇잖아요. 정보는 충분히 제공해주고 있어요. Well and good. Plus. 좋은 얘기였어요. 그죠? 근데 그 다음에 보세요. if죠? 짧긴 짧은데 그래도 내가 여기도 헷갈린다 라고 생각했을 때 if절은 잠깐만 생각해 주시고 여기서 포인트를 여러분이 삼아야 될 거 on the other hand는 좀 체크해 주시고 왜? On the other hand 반면에 4번과 5번이 서로 다른 내용을 얘기할 것이다 라는 거를 요놈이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챙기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if절은 헷갈렸어? 그러면 주절을 보세요. A computer will be no help whatsoever. Will be whatsoever 몰라도 돼. 몰라도 돼. 그죠? 뭐 여기서 포인트는 no help야, no help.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if절만 조금 잠깐 볼게요. 그럼 나를 좀 덜 헷갈리게 하는 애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볼게. 자, if you are stuck and need a bright idea. 아이고, 짧아. 그죠? <laughs> 짧아. 그럼 이거부터 보는 거지. 그러면 자, 네가 낑겨 있어요. 그리고 뭐가 필요로 해? 아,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디어가 필요해. 생각이 필요한 거야. 그죠? 그럴 때는 컴퓨터가 도움이 안 돼. 라는 뜻이죠. 아, 컴퓨터가 도움이 안 돼. 연결되는 것 같네요. 그럼 4번은 어떤 내용이었을까? 천천히 봅시다. 자, 우선 헷갈릴 때는 무조건 천천히, 아, 문제 풀 땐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해놓고 <laughs> 하여튼 천천히 한번 봐볼게요.
자, it 주어 있어요. Happens 동사 있어요. 그 다음에 your problem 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근데 뒤에 또 주어 있네요. 아니, 동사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 헷갈리지 마시고 콤마 콤마가 있잖아요. 콤마 콤마. 얘는 지금 얘에 대해서 앞에 나온 이 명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추가해서 부연 설명하거나 뭔가 내용을 더 삽입해서 얘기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헷갈리면 우선 가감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볼게요. Your problem is one of the small, 조그만, 그죠? Minority, 다수 소수, 그죠? 소수야. 근데 어떤 거냐? 어? 어떤 거냐? 그 small minority 부분을 수식하는 파트가 that부터 문장 끝까지죠. Can be solved. 해결될 수 있어. 뭐에 의해서? By long and repeat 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Repetitive. 반복적인, 반복되는 어떤 연구로서 해결되어질 수 있다면 then well and good. 뭐가? 컴퓨터 프로그램이야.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4번과 5번이 5번은 부정적인 거, 그죠? 컴퓨터를 사용했을 때 못하는 거에 대한 얘기가 나왔다면 4번은 그죠? 컴퓨터로 잘 수학적인 어떤 수학이라는 학문 분야에서 컴퓨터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진 마시고요. 그죠? 여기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that이라는 문장, that이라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좀 파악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 심화 파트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어떤 문제 유형에 따라서, 그죠? 문제 유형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좀 대처를 하면서 실제 시험 문제 풀 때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안내를 드렸고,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